리얼하게 알려주셔야 돼요. 거짓말은 안 하니까 진짜 얼마나 아픈지 알려줘.
네.
보통 수면 아니고서는 못 받는데 저희 병원 오시고 나서부터 생으로 되게 많이 받고 있으세요. 근데 그 중에서 진짜 쥬베룩 볼륨 결절에 대한 부작용 케이스 한 건도 없어요. 진짜죠?
한 번도.
왜냐 다 코를 받으시니까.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얼리닥터 이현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장님을 모시고 쥬베룩 볼륨 40대가 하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시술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쥬베룩 볼륨을 진짜 진짜 많이 받고 이제 만족도도 좋으시고 많이 찾아와 주시는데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근데 되게 궁금해 하시는 게 내가 40대 또는 조금 더 나이가 들어가지고 50대가 넘었는데 혹시 쥬베룩 볼륨으로 또 꺼진 부분을 채울 수 있을까요? 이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40대에도 충분히 이 볼륨을 채우기 위해서 쥬베룩 볼륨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사람이 되게 얼굴이 다 다르잖아요. 저희 실장님 뵀을 때 여기 이제 중안면이라고 하죠. 이 눈에서부터 이 입가에 이르는 요 길이가 좀 길어 보이는 편이긴 해서 앞광대 부분 인디안 주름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소량 볼륨감을 줄 거고요. 우리 실장님은 저한테 이제 부탁한 게 많이 넣어주지는 말아달라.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할 거고요. 제가 항상 아쉬웠던 부분이 보시면은 팔자에서부터 입가까지가 진짜 많이 꺼져 보이긴 해요. 그래서 이 주름이 조금 아쉬워가지고 집중적으로 이제 저희 쥬베룩 볼륨을 one vial 사용해가지고 시술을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쥬베룩 볼륨 제일 많이 하면은 진짜 진짜 많이 듣는 칭찬이 뭐냐면은 콜라겐으로 볼륨을 만들다 보니까 그 주변에 있는 피부 텍스처에서도 그 콜라겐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오 진짜 피부가 되게 좋아지고 탄력 있어지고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되게 통증도 엄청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실장님 좀 리얼하게 알려주셔야 돼요. 거짓말은 안 하니까 진짜 얼마나 아픈지 알려줘.
네.
보통 수면 아니고서는 못 받는데 저희 병원 오시고 나서부터 생으로 되게 많이 받고 있으세요.
그대로 전달드릴게요.
얘가 이제 필러랑 뭐가 다른지 필러인가요? 물어보시는 분이 있거든요. 필러는 하이알루론산이라고 해가지고 넣으면은 아무래도 이물감이 조금 발생할 수밖에 없는 시술이잖아요. 얘는 진짜 말 그대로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PDLLA라는 성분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내 몸에 있는 콜라겐을 생성하는 아이입니다. 참을만해요. 실장님, 오케이? 괜찮아?
하나도 안 아파요, 원장님.
잘 못 참으셨는데
원장님 그만큼 안 아프게 너무 잘하세요.
쥬베룩 볼륨을 몇 cc 정도 사용을 해야 되나요? 라고를 엄청 많이 물어보시는데, 우선은 저는 한 병 수화할 때 보통 10cc 정도를 사용을 하는 편이고, 이것도 약간 노하우이긴 한데 이거보다 조금 더 덜 묽게 희석을 하는 원장님들도 계세요. 예를 들면 똑같은 한 vial로도 8cc 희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게 더 효과가 좋다고 어떻게 보면 홍보하는 어떤 병원들도 제가 보기는 했는데, 저는 솔직히 쥬베룩 볼륨을 한 병을 10cc로 수화를 했을 때에 효과도 되게 만족스러웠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사실 안정성을 좀 많이 염두를 두긴 해요. 모든 시술에는 부작용이라는 게 따를 수가 있긴 하잖아요. 그 중에서 쥬베룩 볼륨의 가장 큰 부작용일 수 있는 거는 사실 결절 반응이에요. 제가 요번에 2000 vial 썼거든요. 진짜로. 제가 그 KOL이기도 하고 프랜차이즈 병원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진짜 쓰는 편인데, 근데 그 중에서 진짜 쥬베룩 볼륨 결절에 대한 부작용 케이스 한 건도 없어요. 진짜죠.
한 번도.
왜냐 다 콜을 받으시니까 없었어요.
통증.
그래서 물론 뭐 0%인 부작용은 없어요. 근데 그만큼 확률을 낮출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수화를 이렇게 하는 편이고요. 반대편 시술해볼게요. 이제 시술이 끝난 모습이긴 한데 쥬베룩 볼륨 40대 시술편 한번 완성을 해봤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가끔 바쁠 때에는 밀릴 수도 있지만 제가 꼭 직접 달아드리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점 언제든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